칠십 번 제이피지 파일을 열고 이 흐릿한 이미지를 선명하게 바꿔주는 Sharpen 계열의 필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필터의 Sharpen 목록 중 Smart Sharpen 필터 명령을 적용해 보겠습니다. 예, Smart Sharpen 상자가 나타나면 이 Radius 옵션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그 선명도를 증가시킬 수가 있는데요. 이 Preview 체크를 해제해서 원래 이미지와 체크한 이미지를 비교해 가면서 이 옵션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일단 cancel을 눌러서 적용하지 않겠고요. 예, 두 번째로 소개할 Sharpen 계열의 필터는 이 Sharpen 목록 중에서 Unsharp Mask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걸 더 많이 쓰는데요. 이 Radius 옵션을 또 역시 올리거나 이 Amount를 조정을 해서 Preview를 체크를 해제해 보시면 이에 비해서 약간 더 선명해지는 것을 볼 수 있죠. 아무래도 강제적으로 이미지를 선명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너무 옵션을 과하게 쓰다 보면은 이미지 자체에 좀 손상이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러한 점을 감안해서 가장 적정한 옵션을 찾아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오케이를 눌러서 이미지에 적용을 하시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